네, 안녕하세요. 마을만들기 지원센터의 이혜성입니다. 오늘은 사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마을 동아리 육성 사업의 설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마을만들기 협의회 단톡방에도 공유를 해드렸고, 현재 마을만들기 지원센터 네이버 블로그에도 신청서를 올려놨으니 다운로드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은 말씀드렸다시피 신청서를 미리 숙지하셨다고 생각하고 이 사업 설명회를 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업 설명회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마을 동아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마을 동아리의 예시도 알려드릴 수 있고요. 신청서 작성법과 재료비 지원, 그리고 지원 조건이나 제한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이번 이천이십이 년 마을 동아리 신청서는 양식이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 양식이 변경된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저희 동아리가 이제 인기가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네, 탈락하는 마을들도 생기게 됐는데요. 예산이 이제 한정적인 데에 비해서 신청하는 마을이 많으시다 보니까 탈락하는 마을들이 생기게 돼서, 어, 심사평가를 이, 평가에 의해서 선정되는 방식으로 바뀌었어, 바뀌었어요. 그러다 보니 신청서가 조금 사, 세세하게 어, 변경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을 동아리가 이제 여러 해에 계속 반복되는 사업이다 보니, 어, 신청서를 조금, 어, 트렌드에 맞게 변경해야 되는 부분이 생겨서 트렌드에 맞게 조금 변경했다, 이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을 동아리는 신규 마을에는 공동체를 회복하고 기존 마을에는 공동체를 활성화하는 마을 만들기 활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삼 년 정도 시작한 마을은 이제 마을 동아리를 자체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도록 마을 동아리 운영의 자생화를 위해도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를 가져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어, 마을 동아리를 통해서 공동체를 회복하고 활성화하는 기회를 가지기 위해서 마을 주민 최소 다섯 명 이상이 구성이 되셔야 합니다. 다섯 명 이상이시면은 열 명이든 스무 명이든, 어, 상관없이 지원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모임 횟수는 마을 동아리를 지원하는 목적에 따라서 최소 열 번은 이상 모여주셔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모임을 가져야지 마을 동아리의 활성화와 공동체 회복이, 어, 지속이 되기 때문이고요. 어, 지원 금액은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다고, 어, 보시면 되시고, 어, 첫 번째로는 이백만 원입니다. 마을당 이백만 원을 지원해드리고 이 이백만 원에는 강사료와 재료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재료비만 지원하는 마을인데요. 재료비만 지원했을 경우에는 팔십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요. 어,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이제 이백만 원, 팔십만 원이라고 해서 모두 요거를 꼭 다 최대 금액을 사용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마을에는 백만 원만 있으면 될 것 같아 하면 백만 원만 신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 우리 마을 재료비로 팔십만 원까지는 필요 없는데 한 오십만 원만 필요해 하면 오십만 원까지만 신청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마을에서 진행하시는 동아리 규모에 맞춰서, 어, 신청을, 금액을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 마을 동아리의 예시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동안 설명회를 진행할 때 사실 마을 동아리의 예시를 보여드리지, 보여드리지 않았, 않았어요. 이유는, 어, 예시를 보여드리면은 예시에 조금 국한돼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마을 동아리라 하면 마을 만들기 활동에서 정말 다양하게 활동해 보실 수 있는 정말 제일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담당자로서 어떤 활동도 마을 동아리가 될 수 있다고 강조를 해드리고 싶어요. 어, 그래서 다양한 예시를 이제 가져와 봤고요. 이 예시를 토대로 우리 마을에서 활동하는 모든 모임, 그러니까 다섯 명 이상이 모였고 열 번 이상 활동을 할 수 있다 하면 마을 동아리로 신청할 수 있다라는 거를 강조해드리고 싶은 부분이니까요. 그거를 참조하시고 예시를 한번 봐주세요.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장곡면의 천태 일, 이에서 진행했던 그림 그리기 동아리입니다. 그림 그리기 동아리는 마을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어, 여가를 향유하기 위해서 신청을 하셨고요. 문화복지형으로 분류를 해서 저는 한번 예시를 소개시켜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문화복지형으로 또, 음, 치매 예방 동아리 모임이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싶으신, 싶은, 싶은데요. 음, 작년에 저희가 마을 맞춤형 전문인력 양성이라는 전문가 자격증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홍성군 전역에, 어, 치매 예방 지도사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이 계시, 계세요. 그래서 만약에 마을에서 우리 마을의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좀, 어, 고품질의, 어, 양질의, 어, 치매 예방 교실을 운영해 보고 싶으신 마을에서는 신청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어, 양성했던 치매 예방 전문가분들을 섭외하셔서 강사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이것 또한 저희 마을에서 뭐 다섯 명 이상이 모여서 열 번 이상의 치매 예방 교실을 운영한다? 이것도 마을 동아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경관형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저희가 작년에 동산마을에서, 갈산면 동산마을에서 폐타이어를 이용한, 어, 마을 경관 개선하는 활동을 했어요. 네, 이 작년에 동산마을 같은 경우에는 소액 사업으로 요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어, 아이디어를 전환해서 생각해 보면은 요것도 동아리 활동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어, 마을 주민 다섯 명 이상이 모여서 이 폐타이어를 재활용하는 그 횟수를, 모이는 횟수를 열 번 이상 지속하신다면 동아리 활동으로 변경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꽃길 가꾸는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것도 소액 사업이 아니라 동아리 활동으로도 충분히 지원을 하, 신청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꽃길 가꾸는데 필요한 뭐 꽃 모종이라든지 꽃 씨앗을 동아리의 재료비 지원 사업으로 신청을 하셔서 마을 주민분들이 열 번 이상 모여서 꽃길 가꾸기를 진행하신다면 마을 동아리로 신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꽃길 가꿀 때 한 번 꽃을 심으면은 땡인데 열 번을 어떻게 모이냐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 만약에 제가 마을 주민, 주민이라면 이틀 정도는 모종을 심고, 그러니까 이 회 정도는 모종을 심고, 심고 나머지 팔 회 정도, 총 열 번 이상을 모여야 되니까 팔 회 정도는 마을 주민분들이 모이셔서 물을 주고, 어, 가꾸는 요 회차로 여덟 번을 채워주시면은 이것 또한 마을 동아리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득형을 설명해드리고 싶은데요. 어, 요거는 작년에, 어, 광천의 오서산 상단마을에서 진행해 주셨던 동아리입니다. 한식 디저트 만드는 다양한 그 경우를 배우셔가지고서는, 어, 마을에 있는 식당에서 한번 선보이고 싶다라는 의도로 신청을 해주셨고요. 정말 정말 예쁘고 다양한 한식 디저트 만드는 거를 모여서 동아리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어, 이것 또한 한 삼 회 이상 진행이 된다면은 마을의 자생 동아리로, 어, 발달을 할 수 있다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소득형으로 이제 전통주 만들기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학개마을, 홍동면 학개마을에서 진행을 해주신 건데요. 학개마을에서는 올해 이제, 어, 두 번째, 작년으로 두 번째를 진행하셨고, 이제 슬슬 자생하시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계십니다. 어, 그 다음으로도 많은 동아리 예시가 있는데요. 어, 서예 활동이 있으시고, 네, 도예 활동이 있으시고, 서각 활동이 있으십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있으시니까요. 마을 주민분들께서는, 어, 다양한 아이디어로 동아리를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볼게요. 올해는 어떤 동아리가 들어올지. 어, 이제 제일 궁금해하시는 신청서 작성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해 신청서가 양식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미리 공유해드렸던 신청서 양식을 보시면은 서식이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어, 차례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신청서, 지원 신청서 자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활동 계획서, 그 다음에 동아리 참여자 명단, 그리고 회의록 이렇게 첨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번거로우실 수 있겠지만 좀 탄탄한 동아리 활동을 위해서는 이 계획서에 담겨진 내용 모두가 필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신청서 양식을 바꾼 거니까요. 어, 참조 부탁드리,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신청서 다운로드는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네이버 블로그와 저희 마을만들기 협의회 단체 메신저 방에 올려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그리고 요청하셨을 경우에 팩스로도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벌써 네 개의 마을에서 팩스로 받아가셨는데요. 잘 받으셨죠? 네, 잘 받으셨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서 제출은 언제나 그랬듯이 방문 접수입니다. 방문 접수를 저희가 고집하는 이유는요. 어, 신청서를 작성하신 이후에 방문을 하셔서 저희가 검토를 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은 이 부분은 조금 채워주셔야 돼요 라는 이런 어, 한 번의 검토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꼭 방문 접수가 필요하니까요. 저희 센터 어디 있죠? 저희는 청운대 수신관 사백구 호에 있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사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요. 네, 접수는 반드시 방문 접수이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어, 접수 기간이랑 평가, 그 다음에 선정 날짜는 뒤쪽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 자세한 신청서 작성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작년이랑 다르게 마을의 대표자랑 동아리의 대표자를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 마을의 대표자는 이장님이 되시겠고요. 동아리의 대표자는 반드시 이장님이 아니어도 가능하십니다. 동아리에 실질적으로 참여하시는 분 중에 대표로 활동하시는 분이 마을 동아리의 대표자로 참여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운영 경력에 같은 경우에는 신규, 변경, 지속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 놓았는데요. 어, 해당하시는 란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신규와 지속 같은 경우에는 이해가 되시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변경 같은 경우에는 어떤 마을이 체크해 주시면 되시느냐. 어, 우리 마을이 도-, 똑같은 활동을 삼 년 이상 했다. 그래서 올해로 네 번째를 진행하려고 한다 하시면은 동아리 활동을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삼 년이 경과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중간에 우리가 동아리 활동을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마을에서는 변경을 체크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예를 들어서 지금 홍동면의 백동마을, 지금 계신가요? 백동마을? 백동마을에서는 어, 이 년 전에는 우드버닝이라는 활동을 하셨고 작년에는 국화원예를 활동을 하셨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번 연도에 우드버닝을 다시 배우고 싶으시다 하실 경우 변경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 가셨죠? 다음으로는 이제 활동 횟수 설명을 해드릴게요. 활동 횟수는 주로 하셔도 되고 월로 하셔도 됩니다. 총 십 회만 넘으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최소 십 회 이상 필수라는 거, 그래서 총 몇 회, 총 몇 회 이 비어있는 란에 몇 회를 하실지, 어, 마을 주인분들과 상의를 하셔가지고 적어주시고요.
어, 예산 계획이라는 란이 생겼습니다. 저희 예산 계획은 아까 두 가지 마을 구분이 있다고 하셔, 말씀드렸죠. 이백만 원 그리고 팔십만 원. 팔십만 원은 재료비만 지원했을 경우에 팔십만 원 마을이고요. 일단 가장 큰 카테고리로는 우리 마을이 일반으로 신청할 것인지 재료비만 지원하는 마을로 신청할 것인지 구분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일반으로 신청하실 경우 강사비는 일 회에 두 시간 십만 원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백만 원 모두 강사비로만 소진을 하시고 싶으시다 했을 경우 강사비에 이백만 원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그랬을 경우 저희가 총 스무 번을 진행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만약에 우리는 재료가 필요한 마을이다 하시면은 재료비를 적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재료비는 이백만 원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팔십만 원 이내로 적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재료비가 필요해 라고만 끝내시지 마시고요. 우리 마을의 재료가 어떤 게 필요하신지까지도 적어주시면은 좀 점수가 오르겠죠. 평가 점수가 다른 마을보다 세세하게 적어주셨다는 의미니까요. 그래서 주민회의를 거치셔가지고서는 이런 거 세세하게 한번 적어주시기를 부탁드려요. 재료비 같은 경우에도 필요, 필요품 품목과 예상 금액을 적어주시면 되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십만 원 전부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마을에 필요한 금액만큼만, 어, 적어서 내주시면 됩니다. 예산 계획이 새로 생긴 란이기 때문에 요 란은 한번 고민이 필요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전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마을 재료 필요해 라고 하시고 거기서 멈추셨거든요. 그런 다음에 저희가 재료를 조금 찾아드리고 아, 요거 요거 필요하실 것 같아요 라고 가름하는 이제 역할을 저희가 해드렸는데 이제는 마을에서 스스로 그런 거를 한번 해보실 때가 되신 것 같아서 이 란이 추가됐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지원 신청서, 어, 계속해서 설명드리자면은 하단부에 필요성 및 목적, 활동 내용, 기대 효과, 준비 사항 부분이, 어, 적어주셔야 되는데요. 최대한 자세히 적어주시면은 평가 점수에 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마을 주민분들과 다시 한번 회의하셔가지고서는 최대한 자세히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특히 준비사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동아리를 어디서 할 것인지, 장소, 그 다음에 동아리를 할 때 우리가 기자재가 필요하다면은 우리는 어떤 기자재를 보유하고 있는지 등 자세하게 최대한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단 부분에 어, 동아리를 하셨을 경우에 저희가 시월에 진행 예정인 어, 희망마을 한마당에 반드시 참가한다는 서명 또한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신청서 작성하시고 아래 서명란에 서명하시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 제반 서류들이 더 있어요. 두 번째로는 마을 동아리 활동 계획서입니다.
활동 계획서라는 어, 올해 어떤 식으로 우리 동아리는 어, 활동을 하겠다라고 이제 포부, 계획을 적어주시는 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특히 대표자 및 연락처에 강사란이 있습니다. 강사란 같은 경우에는 어, 현재 우리 마을에서 어떤 활동을 할 때 강사를 섭외를 미리 해놓으신 부분도 있는데요. 안 하신 마을도 있으세요. 근데 전혀 문제될 필요 없고요. 어떤 활동을 하시고 싶으실 때 예를 들어서 대나무 공예를 하고 싶으시다. 이미 문의를 주신 마을이 있으세요. 근데 대나무 공예를 하는데 선생님이 없어 우리는 말씀을 저희한테 주시면은 저희가 섭외를 진행을 도와드릴 테니까요. 마을만들기 지원센터를 이용하시면 되십니다. 저희도 어떤 그 강사를 미리 아는 건 아니지만요. 섭외 백방으로 이제 알아볼 테니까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섭외하는 강사가 없다, 요란은 미정이라고 적어서 주시면 되시고요. 어, 다음으로는 활동 계획입니다. 월별로 활동 계획을 간단하게라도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선정이 되셨을 경우 삼월 이십삼일 이후로 바로 활동이 시작 가능하니까요. 어, 삼월 란이 있지만 사월에 <laughs> 적어주셔가지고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시월에는 희망마을 한마당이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계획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밑에 마을 기여 활동 계획이라고 있어요. 어려운 부분은 아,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마을이 서예 활동을 했다 그랬을 경우에 마을에서 자체적으로 서예 작품을 가지고 전시회를 한다던가 하는 게 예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어, 향후 활동 계획도 어렵지 않아요. 예시 들어드려 드릴게요. 풍물 활동 경우에 아, 우리 마을이 올해 마을 축제를 할 거야. 그때 우리가 풍물 활동으로 공연을 해볼게 하는 이런 간단한 향후 계획 적어주시면 되십니다. 정말 어렵지 않고요. 솔직하게 적어주시면 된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마을이, 우리 마을은 좀 농한기 때 땡겨서 할 거야. 어, 칠월, 팔월에 농한, 농한기니까 사, 오, 유월에는 활동하지 않을 거다. 그러면 공란 해주시면 되고 칠, 팔월에만 활동 계획 적어주시면 되십니다. 굳이 이거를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모두 다 할 거라고 그런, 어, 편견 안 가지셔도 되니까요. 솔직하게 적어주시면 되십니다. 다음으로 동아리 참여자 명단이에요. 어, 동아리 참여자 명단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요. 다섯 명 이상이시면 되시고 실제로 참여하시는 명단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회의록입니다. 마지막, 어, 신청서에 들어가는 란이고요. 요 회의록을 필요로 하는 이유는, 어, 그동안 동아리 신청을 하셨을 때 동아리 활동 중에 이장님께서 개인적으로 원하는 동아리를 신청하신 경우가 종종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양하고자 저희가, 어, 회의록을 첨부하도록 했고요.
어, 마을 동아리 신청을 위해서 최소 한 번 정도는 회의를 진행해 주십사 하는 마음에 회의록 첨부를 했습니다. 특히 회의록 같은 경우에는 평가 점수에 가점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회의록은 반드시 첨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의록 간단합니다. 언제 진행했고, 어디서 진행했고, 인원은 몇 명 참여했고, 회의 내용이 뭐였고, 그래서 결정사항으로는 뭐가 있고, 어, 우리 그래서 마을 동아리 대나무 공예하기로 했습니다. 땅땅땅 결정하신 내용 어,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회의 사진을 어, 차, 회의 사진 삽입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회의 사진은 사진 찍으셔서 저희한테 그냥 카톡으로 보내주셔도 되니까요. 너무 이런 서식 면에서 어, 문제 안 되시니까 회의 사진 보내, 찍으신 거는 저희한테 그냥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동아리 선정 기준표 소개를 해드릴게요. 동아리 선정은 총 백 점으로 선정이 되어, 어, 배점이 되어 있고요. 사업의 적절성, 마을 기여도, 운영의 지속성, 예산의 적절성, 그다음에 정량평가 항목이 또 들어갑니다. 신규 마을, 뭐 마을대학 참여 마을 이런 데는 가점이 들어가니까요. 앞으로 저희 센터에서 하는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은 동아리에 가점이 들어간다라는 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동아리 선정 기준표는 각 항목마다 신청서랑 매칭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뭐 요 항목이 어느 항목이랑 매칭이 된다는 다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형평성과 공평성을 위해서. 그러니까 신청서를 최대한 자세하게 적어주시면은 예를 들어서 마을 기여도 부분에는 동아리 활동 계획이 마을 기여 활동 계획과 매칭이 돼서 점수 평가가 된다라는 거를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재료비 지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재료비는 팔십만 원까지 지원이 되는 부분이고요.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소모성 재료에만 재료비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산성 재료에는 재료비 지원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가장 큰 예를 들어서 풍물을 지, 풍물놀이를 하실 때 사물은 지원이 되시지 않으시고, 뭐 장담그기를 하신다, 숙성고 지원되지 않으십니다. 어, 가장 작년에 예를 들어드리면 서예 활동을 하시는데 종이와 먹 이런 거는 소모성 재료죠. 그렇지만 붓은 어떨까요? 붓은 개인에게, 개인이 소유하는 자산성 재, 재료입니다. 그래서 붓 같은 경우에는 어, 자부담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계속해서 소모가 되는 종이나 먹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재료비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더 예시를 드리, 드려드리자면은 뭐 종이접기에서는 색종이, 그림 그리기에서는 스케치북이나 펜 이런 거는 소모성 재료라고 판단이 돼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재료비를 지원해드리는 금액에 따라서 활동 회차가 조정을, 조정이 될 수밖에 없지요. 이백만 원 중에서 우리 마을이 팔십만 원을 재료비로 지원, 재료비로 사용을 했다. 그러면 이백만 원 빼기 팔십만 원은 백이십만 원. 강사비가 아까 일 회당 얼마라고 했죠? 십만 원. 네. 그러면은 열두 번에 해당하는 활동을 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 원래 스무 번인데 열두 번으로, 어, 줄이, 줄여서 회차가 조정이 가능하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아, 만약에 이해가 안, 다, 안 되신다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어, 질의에 대한 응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원 조건과 제한입니다. 어, 재차 강조드립니다. 모든 동아리 활동에 일 회차는 사전 설명회가, 어, 들어가 있어요. 사전 설명회란 저희 센터, 저 이혜성이 마을에 가서, 어, 일 회차 동아리의 활동에 관련해서 설명을 해드려요. 그러니 꼭 협의하셔가지고 일 회차는 저랑 일정 조정을 하시고 시작을 해주셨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요거를 여러 번을 마-, 말씀을 드렸는데도 마을이 워낙에 바쁘시니까 자꾸 놓치세요, 일 회차를. 네, 일 회차를 놓치시면 회차 인정이 안 되니까 요 점 꼭, 어, 기억해 두셨다가 일 회차 진행하실 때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두 번째로는 희망마을 한마당 참석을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시월 예정하고 있고요. 이 희망마을 한마당에 나오셔가지고서는, 어, 동, 그 활동했던 거를 다른 마을과 공유를 하시는 시간을 가지는데요. 이 회차는 일 회로 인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 일지를 매 회차 작성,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활동 일지라 함은 회차별로 사진을 두 장 이상 보내주셔야 되고요. 어, 요 사진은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세로로 하면은 너무 어려워요. 사진을 찍으실 때 가로로 부탁드립니다. 사진은 세로가 아니고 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로로 찍으신 회차별 사진 두 장 이상과 활동 일지, 오늘은 무엇을 배웠다 간단하게 한 줄 정도 적어주시는 거고요. 등록부, 오늘 실제로 참여하신 부-, 어, 마을 주민분들의 등록부가 필요합니다. 어, 동일한 활동은 삼 회까지만 인정해드려요. 그러니까 요 제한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사, 동일한 활동을 삼 회까지만 지원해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동아리를 다양하게 활동을 해보시라고 하는 이유가 있고요. 삼 회 한다고 해서 그 다음 연도에 신청 못하느냐? 아니죠. 다른 활동으로 변경하셔서 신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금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내부에 어, 어떤 그 재능이 있으신 분이 있으시더라도, 전문가가 있으셔도 내부 강사, 그러니까 같은 마을 주민은 강사비 지급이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만약에 재료가 필요하실 경우 재료비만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분, 이 부분 숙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는 지원에 제한이 있으시다는 거 설명을 해드리고요. 어, 다음으로 가장 궁금하신 신청 기간. 신청 기간은 삼월 십팔일, 그러니까 이 주 뒤 금요일까지고요. 십팔 일까지 신청해주신 신청서를 취합해서 저희가 심사랑 평가를 합니다. 심사평가는 제출해주신 신청서를 기준으로 서면평가를 지, 서면평가를 진행할 거고요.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 삼 인의 어, 심사위원을 모셔서 심사평가를 할 거고, 삼월 이십삼일 다음 날이죠. 수요일에 바로 최종 선정을 해드릴 거고, 최종 선정은 마을별로 개별로 알려드릴 거고, 그다음 협의회 단체 메신저방에 알려드릴 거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마을 동아리 담당자로서 마을 동아리는 정말 마을 만들기 활동에 어, 불씨를 키울 수 있는 정말 대단한 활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마을 동아리가 모이시면은 무조건 말을 많이 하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많이 참석을 해보니까. 서예를 하실 때 서예만 그리시기, 그리시는 게, 서예만 활동을 하시는 게 아니라 말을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우리 마을에 뭐가 필요하던데? 어, 뭐 뒷집 누구 왜 요즘 안 나와? 이런 말이 불씨가 돼서 마을 만들기 활동으로 번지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마을 만들기 활동의 그 확산을 위해서 마을 동아리는 강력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신청 바랍니다. 어, 이외에 만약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은 어, 마을만들기 지원센터로 전화하셔서 혹은 단체 메신저방에 질문 주시면은 제가 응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더 있으실까요? 지금 저희가 이게 유튜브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라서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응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없으신 것 같고요. 어, 네, 신청서 양식이 바뀐 거 어, 꼭 숙지하셔가지고서는 어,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동아리 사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